형님.
그러니까 여기도 이렇게 하는 거야. 여기도.
아이.
그래야지 배트가 하늘하게 돌 수가 있어.
아이. 아이고, 아이고, 아이고. 아이.
근데 광고 효과가 있으니까 돈 안 받고 하는 거야.
아이.
끌고 나와서 여기서
아이. 하체도 돌아야 돼요, 하체도. 네. 아이.
이게 참 이게 내가 이제 시범 보여주니까 완전히 풀었는데 이게 이만큼 다 잡힌다.
아이.
완전 이렇게 잡힌다. 난 프로야구에서 무조건 잡히고 다 잡히거든.
아이.
나 이게 잘 이해가 안 돼.
아이고. 아이. 힘 빼, 힘 빼.
힘을 빼라고 하면 악력도 빼야 돼.
아이.
이렇게 옛날 운동선수 보면 이런 식으로 많이
힘 빼요, 힘.
이런 식으로
아이. 오케이.
빠져야 돼. 내가 준비하는 거는
아이고, 쏘리, 쏘리, 다시.
나왔잖아. 여기서 나왔다.
아이.
이거 상태로
아이.
여기서 빵
아이. 아이.
이렇게
다시.
그렇지?
아이.
지금 내가 여기 보면 아마
아이.
그래서 배트는 압력을 주는 순간에 여기
아이.
그렇지. 여기서 돌면서 여기서 빵 가는 거지.
아이.
중점. 아니, 이런 식으로 풀리지.
배트 그 스팟에 막 공을 맞추세요.
여기서 이래 있잖아.
힘 빼고. 예.
이런 식으로, 이런 식으로, 이런 식으로.
예, 거기. 아이.
자, 일단 돌잖아.
쏘리, 쏘리, 다시.
요 힘을 같이 받는 거야.
아이.
이게
오케이.
나오면서 나가면서 그렇지.
아이. 자꾸 앞으로 나가시면 안 되고, 상체 그대로 있고 하체만 이렇게.
여기서 나오다가
하체를 돌려, 하체. 이렇게.
나오다 여기서
오른발 돌려. 예, 이렇게.
여기서 하면 못 따라가.
돌면서 몸 이걸로 지탱을 하고 이렇게.
여기 봐봐. 중요한 거. 돌았지?
예, 그렇지.
손목이 돌면은 이렇게 빠지지? 내가 근데 여기서 여기 또 빠지면 안 돼.
아이.
빠지면 스윙이 짧아져. 빠질 때는 흘러 빠지는 게 아니고 빠질 때는 넣어줘야 돼.
나도 나가면 안 돼요, 계속. 상체 그대로. 아이.
우리 얘는 의도적으로 이렇게 빠지려고 하면 이렇게 넣어줘야 돼.
오케이. 다리 돌아야 돼. 다리 들어가야 돼.
이런 식으로.
에이.
해야지 투수가 나오는 거야.
에이.
그렇게 돌면은 상무 쪽으로 가니까 네가 맞춰야 되는 공 특히나 떨어지는 공 같은 경우는 못 따라가.
에이.
이렇게 짧아지면 공 움직임을 못 따라가거든.
라스트. 다섯 개.
넣어줘야 돼.
아이. 아이.
약해지가 여기서 약해지가 지금 바꾸면 안 돼.
아이고. 아이. 아, 다시, 다시.
이쪽으로
아이.
이렇게 아니고 이렇게 돌아야 돼.
아이. 공을 봐야 돼, 공을, 형님. 공을 봐야 돼, 공.
아니, 아니, 여기 여기 노브가 여기 배트 노브라 하거든. 여기 볼판 여기를 노브가 같이 이렇게 몸이 따라가면 안 되고
아이. 어, 조심!
노브가 이렇게 갑자기 돌면 안 되고 노브가 이렇게 밀어 넣어줘야 돼.
아이. 아이. 예, 그만.
그러면 이제 말고.